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순정농부입니다. 순정농부는 어제 <laughs> 개미산 훈증을 하면서 실방을 한번 해봤어요. 처음으로. 그랬더니 참 그, 그 쉽지가 않더라. <coughs> 아유, 뭘 먹었더니 <coughs> 음. 지금 여기에 이렇게 보이는 것은 제가 이천이십삼 년 글씨가 거꾸로 보이죠? 어떻게 이렇게 하면 바로 보일라나? 아, 그것도 아니지 참. 예. 아, 이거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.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 이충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고 지금 이걸 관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이게 총 일곱 통입니다. 여기에. 근데 이제 분봉군이 일곱 통이라는 것이 아니고 다른데 또 이제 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해놨어요. 예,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이 벌통과 벌통 사이를 많이 띄워놨습니다. 보기에는 별로예요. 그런데 어, 이 벌통과 벌통 사이를 많이 띄워놨는데 지금 현재 이래 보면은 저기 첫 번째 분무기 놔둔 통이 있죠. 거기서 벌은 제일 많이 지금 현재 들락날락 거리고요. 오늘 볼 통은 요거 벌, 분홍색 벌, 벌통을 좀 보려고 합니다. 지난번에 왜 제가 그 숫벌, 음, 숫벌을 이렇게 그 두 가지 색으로 다 이렇게 찍어 본다고 그랬잖아요. 왜 찍는가? 그거를 이제 알려드리려고 그렇게 하는데, 그, 그거로다가 인해서 이제 처녀왕이 이제 산란을 얼마나 해놨나, 그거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할매 바지, 아버지 바지, 핫바지, 할매 바지, 쫄바지. 근데 핫바지를 입고 왔어요. 얼마나 할매 바지 오천 원 주고 샀더니, 이건 내가 영상 찍, 실방 찍을 때도 이거 했잖아요. 근데 허리가 자꾸 내려와. 살이 쪘는데도.
자, 그러면은 분홍색 벌통을 보기 이전에 이렇게 모자는 꼭 써야 돼요. 요즘에 그 한참 여기는 꿀도 들어오고 화분도 들어오고 이러거든요. 뭐 다른 데도 꿀도 많이 들어온대요. 여기보다 추운데도 꿀도 많이 들어오고 화분도 많이 들어온다고 그럽니다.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올 거예요. 꿀하고 화분이. 자, 그러면은 순정농부가 훈연기를 준비를 안 했어요. 그래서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오늘도 이 그 분무기로다가 미산성 차염소수로 분무를 하고 꿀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거진 지금 여기 벌통에도 이렇게 보이실라나 모르지만 이렇게 벌통에 몇 마리의 벌이 붙어 있습니다. 아, 뭐 잘 보이시면은 제가 이야기를 안 해도, 아, 화분떡은 잘 먹고 있네요. 화분떡은 아주 잘 먹고 있어요. 왜? 반, 반 이상 먹은 것 같아요. 지금 여기는 싹 다 먹었고, 이거 보세요. 이 아들이 꿀과 화분을 따가지고 오면서 산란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많이 신경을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부분 때문에 예, 좀 조심조심하게 해서 어, 내검을 하도록 해야 돼요. 화분떡은 이렇게, 오, 거진 먹었네요. 거진. 자, 조용해라 니들. 비 온다. 비 오니까 조용해라. 저는 꿀벌한테 이렇게 그 자기 주문을 거는 거죠. 심심하니까. <laughs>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심심하니까. 뭐 이거를 하면서 <laughs> 뭐 저기 할 것도 없고 뭐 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중얼 중얼 이러면서 해요. 얘 보온판을 어째 안 빼냈네 내가. 아무래도 이제 벌이 조금 작으니까 제가 안 빼낸 듯 싶어요. 근데 어, 여기에서는 지금 이 보온판이 필요가 없어요. 오히려 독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순정농부는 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자 보자, 니들 얼마나 산란을 해놨을까 안 해놨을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꼴에 벌이라고 <laughs> 덧집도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숫벌 덧집도 이렇게 해놨네요. 자, 그러면은 또 우리 꿀벌들을 저희들은 싫겠지만은 또 나는 순정농부는 봐야 되겠죠. 어, 꿀벌은 의외로 좀 어, 많다고 보면은 되겠네요. 괜찮아요, 세력이. 자, 너희들 숫벌 좀 보자. 자, 제가 그래서 펜을 이렇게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. 세 개를 준비한 것은 이제 그 저거 하나는 여왕벌한테 이제 칠할 거고요. 두 개는 빨강하고 흰색은 저기 숫벌에다가 칠할 거예요. 이제 답이 살살 나오죠. <laughs> 어, 왜 그런 소리를 하니까 답이 살살 나오죠. 자, 일단 봅시다. 자, 흰색하고 빨간색을 준비를 해놓고, 아이고, 막 밀려나가네, 밀려나가. 여기가 뭔가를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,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, 흰색은 잘 나오나? 오케이. 빨간색은 잘 나오나? 오케이. 그러면은 청색은 잘 나오나? 오케이. 다 모두 잘 나와요. 그러면은 여기가 자꾸 미끄러지니까 요거를 이렇게 살짝 놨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번의 분무를 하겠습니다. 과연 여기는 산란을 하고 어, 하기 때문에 아니면은 숫벌이 나가고 없을까요? 아니면은 숫벌이 아직까지 있을까요? 숫벌이 있으면 오늘 순정농부의 어떠한 행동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, 벌이 많은 줄 알았더니 뭐 그닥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. 음. 근데 이제 숫벌이 어, 그래? 전번에 봤을 때 숫벌이 상당했었는데 숫벌이 별로 없네? 그러면 교미를 마치고 나니까 숫벌들이 다 나갔다 그런 얘기인가? 자, 일단은 예, 빨간색으로 다 숫벌을 하나 칠하겠습니다. 어디 갔어 금방? 여기 있었는데. 야, 이제 여기 있네. 자, 요 빨간색은 뭐냐 하면은 일반 일반 저기 숫벌이에요. 그러면 흰색은 뭐냐? 새카만 숫벌 있죠. 그거를 칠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이제 답이 나왔죠. 자, 요것도 일반 숫벌.
자, 또 보자, 또 보자. 어디 있냐. 어째 눈에 잘 안 띄네. 전번에는 엄청나게 많아가지고. 요것도 일반 숫벌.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세상에 숫벌로다가 계상 올려야 되나 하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일단 지금 현재 세 마리 눈에 잘 안 띄네. 이히, 그러면 또 뒤집어서 봐야지요. 오, 여기 있네요. 여기에는 좀 있어요. 숫벌이 많아요. 둘, 셋. 어디 갔어? 금방 내 어디로 다 도망갔네. 여기 있네 또. 넷, 다섯. 그렇지. 숫벌이 없을 리가 있겠어요. 여섯. <gasps> 얘는 숫벌이 어마어마하게 크네요. 자, 그러면은 뒤집어서 또 봐야 되겠죠. 음, 여기 또 있네. 숨어서 다니는 숫벌이 다 있다니. 참나. 있고. 숫벌 찾아 삼만리, 숫벌 찾아서 여기 또 있네. 아, 야는 이제 요걸로 찍어야 되겠다. 어, 금방 어디로 갔냐 너. 봤는디 제가 조금 검은색을 잘 못 찾아요. 검은색을. 너 조금 더 찍어, 더 찍어, 더 찍어. 검은색을 왜 잘 못 찾느냐면 이상하게 검은색을 조금 잘 못 찾더라고요. 여왕도 그래요. 여왕도. 여왕도 그렇고 좀 검은색을 조금 잘 못 찾는 그런 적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여기 소비 한 장에 있는 것은 다 저기를 한 것 같아요. 이제 찾은 것 같아요. 숫벌을 다 찍은 것 같아요. 거기서 너무 멀어서 안 보이죠? 제가 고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가보면 여기 보이시죠? 숫벌 빨갛게 찍은 것과 하얗게 찍은 거. 이것은 왜 이렇게 찍었느냐 하면 빨갛게 찍은 것은 일반 숫벌이고 하얗게 찍은 것은 조금 더 새카만 숫벌. 여기는 빨간색 세 마리밖에 없네요. 여기는 빨간색 세 마리. 자, 그러면은 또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내 봉장에 꿀벌이 무슨 색이 나올까? 그게 이제 거진 그 저기가 나오는 거예요. 아우타링이. 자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검은색. 얘들은 조금 검은색이네. 검은색이니까 흰색을 찍어야 되겠죠? 그리고 약간 덜 검은색은 이제 빨간색을 찍고요. 음, 너도 찍혀라. 금방 또 자자자자자자 여기 빨간색 몸에다 찍어버려야 되네. 빨간색. 그래, 날라가, 날라가. 너는 날라가도 돼. 날라가도 아무 이상이 없어. 너한테 뭐 날라가지 말라고 그러냐? 야, 여왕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네요. 숫벌이 더 이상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대체적으로 빨간색이 많으니까 예, 몇 마리가 날라갔어요. 아이고.
여기도 보면은 빨간색과 이렇게 약간 검은색이 이렇게 있고요. 여기도 빨간 애를 찍었습니다. 일반 누리끼리 하고 살짝 그거 한, 에, 저거 뭐야 숫벌이고요. 여기 또 숫벌 하나가 흰색 칠해 놓은 게 숨어 있네요. 그리고 여기에, 어, 한 두 마리가 빨간색 칠해 놨는데 날라갔어요. 이렇게 해서 내 동장에 꿀벌이 있다면 검은색과 빨간색의 이 숫자에 맞춰서 본다고 하면은 순정농부의 꿀벌들은, 어, 노란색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. 이렇게 순정농부는, 에, 숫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이렇게 긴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여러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끊으러 가야 돼. 나 휴대폰으로 하면 이렇게 어려움이 <laughs> 있어요. 자, 행복하세요.